얘들아, 내가 고음을 올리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? 근데 그 고음을 올리는 과정에서 지금 똥꼬에 힘이 들어갔나 봐. <laughs> 그래서 방금 똥 지렸어. 씨발 존나 더러워. 아 진짜. 아 개킹받아 얘들아. 나 어떡해. 나 지금 빨리 집 가야 돼. 근처 화장실에서 닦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아 진심 딱 너무나 그리워져서 너의 이름을 이거 이 부분 올리다가 딱 똥이 났어. 아 씨발 존나 더러워. 야, 나 이런 거 존나 극혐하거든? 예전에 내가 초딩 때 연극을 하면서 노란 바지를 입은 애가 있었어. 근데 걔가 연극을 하다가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쌤한테 뭐 똥 싸러 간다 그런 말을 못해서인지 모르겠는데 걔가 똥을 지린 거야. 근데 그게 노란색 옷이었어. 그래가지고 검정 그 똥 색깔이 보이는 거야. 존나 그때 킹 받았었는데 지금 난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긴 해. 아, 근데 지금 똥을 지렸어. 아 족같아 지금. 아 지금 운동 존나 하고 가려고 했는데. 아 화장실 가려면 한 바퀴 더 돌아가지고 내려가야 되는데. 아 빨리 집으로 갈게 얘들아. 수고.